나는 1등, 공부는 1등 해야 돼. 나는 달리기는 1등 해야 돼. 이렇게 기준을 너무 높여놓으니까 나는 잘하는 게 하나도 없다. 이런 자기 비하, 자기 부정이 일어난 거예요. 내가 부족해서 생긴 문제가 아니라 내가 욕심이 너무 많았어. 기준을 너무 높여서 생긴 문제. 눈을 약간 내리깔면 내가 잘하는 게 많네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잘나고 싶은 생각에 사로잡혀서 못난 자기를 지금 보고 있다. 사실은 잘한 것도 없고 못하는 것도 없다. 서로 다를 뿐이다. 근데 한 사람은 종합적이잖아요. 어떤 인물은 배우하고 비교하고, 노래는 가수하고 비교하고, 달리기는 운동선수하고 비교하고. 그러니까 자기는 뭐 인물이 잘났나, 노래를 잘하나, 키가 뭐 어떠나, 운동을 잘하나, 말을 잘하나, 이래가지고 나는 못났다. 여기 계시는 그 누구도 못난 사람이 없다. 동시에 잘난 사람도 없다. 한 사람 한 사람 다 존엄하고 존중할 만하다.